자, 지금 나가는 건 여러분, 여기는 mythos 있죠? 여기다가 상징적 세계, 꿈의 세계라는 걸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지 됩니다. 그 로고스 있죠? 이거는 바로 논리가 있는 과학적 세계라고 써야지 됩니다. 그렇다면은 상징적 세계와 과학 세계는 있잖아. 상호 의존적이라는 걸 알아야지 됩니다. 일부 철학자들은 과학적 세계인 로고스를 높이 평가하고 좀 상징적 세계인 mythos를 갖다가 무시하는 경향이 있거든. 그런데 mythos하고 로고스는 있잖아. 서로 얽혀있고 상호 의존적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지 됩니다. 됐습니까? 자, 그렇다면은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The ancient Greeks used to describe. 자, 고대 그리스인들은 설명하곤 했습니다. Used to describe, 설명하곤 했습니다. Two very different ways of thinking. 두 개의 다른 사고방식을, 로고스하고 mythos를 갖다가. 여기서 여러분들 하나 좀 알아야지 되는 문법사항이 있죠? 뭐냐면은 used to describe, 설명하곤 했다. 근데 여기는 만약에 그 앞에 were used to describe라고 하면은 설명하는데 사용된다라서 뜻이 안 맞습니다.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were used to describing이라고 쓰면은요, 설명하는데 익숙하다라고 해가지고서는 안 됩니다. 알겠습니까? 요거를 갖다가 선생님이 항상 강조하고 있죠. 여러분들 학교에서 원형은 사용된다. Were used to ing는 익숙하다라는 표현입니다.
자, 그렇다면 시작하도록 할까요? 계속 이어갑니다. Logos roughly refer to the world. 자, 로고스는 대충 세계를 갖다가 말합니다. 논리적이고 empirical, 경험적이고 과학적인 세계를. Mythos refer to the world. 자, mythos는 세계를 갖다가 말합니다. 꿈, 스토리텔링, 상징에. Like many rationalists today. 자, rationalist 별표. 야, 오늘날의 많은 합리주의자처럼이라고 했지. 채니야, 합리주의자는 mythos야 아니면 로고스야? 로고스를 얘기하는 거지. Some philosophers of Greece, 그리스의 일부 철학자들은 prize logos, 로고스를 갖다가 prize, 상을 준다는 얘기는 높이 평가한다는 얘기지. And look down at mythos. 그리고 mythos를 갖다가 무시했다는 표현입니다. 요거 별표. 화면 보이죠? Prize에다 A라고 써주고요. Look down at. 요거는 무시하다, 경멸하다, ignore를 얘기하는 겁니다. A, B 정확하게 들어가야지 됩니다. 다음, logic and reason, they concluded. They concluded는 괄호 쳐주고 해석도 하지 말고요. 논리와 이성은 makes us modern, 우리를 갖다가 현대적으로 만듭니다. 라고 얘기했지. 자, modern에다가 여러분들 형용사라고 써줘. Make, keep, find는 뒤에 목적보어로 형용사를 갖는다. 즉, storytelling, myth-making are primitive. 자, 스토리텔링하고 신화 만들기, 쉽게 해서 는 애들 그거 있잖아. 그리스 신화 있지. 제우스 나오고. 이런 거는 원시적, primitive에다 별표. 원시적인 아주 중요합니다. 요거는요, 글 요약하기로 나오는데요. Modern에다 A라고 써주고요. 현대적인. Primitive에다가 당연히 원시적인 B라고 쓰면 됩니다. 그 다음, but 나오죠? 자, 6번에다가 주어진 글이 들어갈 위치입니다. 5번 다음이고요. But 나오면 동망고는 무조건 but이었다고 얘기했지. 글의 위치 고르기. 그 다음 lots of scholars then and now. Then and now는 소괄호 쳐주고, 자, 그때나 지금이나 많은 학자들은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Including부터 today까지는 해석도 안 합니다. 이거는 그냥 괄호 쳐주고 대시 대시니까. 자, lots of scholars에다가 scholars에다 밑줄 긋고요. 복수주어.
이번 시험 문제였죠? 23년도 see에다가 복수동사라고 써주면 되겠죠? 봅니다 또는 이해합니다. A more complicated picture. 더 복잡한 상황을. 그리고 거기서 컴마가 그리고요. where 거기서라고 해야지 됩니다. Mythos and logos are intertwined and interdependent. 자, 화면 보도록 하십시오. Mythos부터 dependent가 이거 빈칸입니다. 이 글에 빈칸. 주제니까. Mythos와 logos는 intertwined, 뒤얽혀 있고 상호 의존적이라고. 다음 7번. Science itself, according to this view. 이 관점에 따르면 과학 그 자체는 relies on stories, 이야기에 의존한다 라고 얘기해서 과학이 신화, 이야기 이런 거에 의존한다 라고 얘기했단 말이야. 그래서 intertwined가 나온 거야. 8번. The frames and metaphors we use to understand the world. We use to understand the world를 가르쳐주고 앞에 있는 frames and metaphors에다가 화살표 표시. 자, 괄호부터 해석해 줄게. 세상을 이해하기 위하여 우리가 사용하는 프레임, 틀이야. 틀과 은유는 shape the scientific discoveries we make. We make은 괄호 쳐주고 discoveries에다 화살표 표시. 우리가 하는 과학적 발견을 갖다가 형성합니다. They even shape what we see. 그들은 심지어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을 갖다 형성합니다. When our frames and metaphors change, 우리 틀과 은유가 바뀐다면 the world itself is transformed. 별표, transformed. 세상 자체가 변합니다. 라는 얘기야. 자, The Copernican Revolution, 코페르니쿠스의 혁명은 involved more than just scientific calculation. 단순한 과학적 계산 이상을 갖다가 포함하고 있습니다. It involved a new story about the place of Earth in the universe. 그것은 새로운 이야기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주 속에 있는 지구의 위치에 대해서. 야, 코페르니쿠스의 지동설 나오기 전에는 천동설이 주를 이뤘잖아. 그걸 얘기하고 있는 거야. 이해됐습니까? 좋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그 다음 37번에 대해서 얘기가 들어갈 겁니다. 자, 37번. 그래, 주제 한번 보도록 할까요? 얘다 요거 하나 써줘야지 된다. Transformed. 바꿨다고 했지. 이거 반대말 꼭 외워둬. Stereotype 하면 고정관념의. 이게 제일 많이 나와. Stereotyped 하면은 반대말이야.
필수 어휘로 꼭 써줘. Transformed가 어디 있는 거냐면 그 8, 9번의 맨 끝에 있는 거야. Transform 9번의 맨 끝에 stereotyped X야. 됐습니까? 9번 맨 끝에 갑니다. 37번입니다. Merit and demerit of extracts of a literary work. 자, 문학작품 발췌본에, 이게 문학작품의 발췌본이죠. 문학작품 발췌본에 merit, 장점과 단점. 자, 문학작품의 압도적인 길이에 대한 해결책인 발췌본은 단조로움을 피하고 작가의 면면을 맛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전체 구성을 아는 만족감과 몇몇 문학적인 특징을 만끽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다라는 얘기잖아. 야, 너네들 그거 범준아, 너 예를 들어서 요즘에 유행하는 게 뭐야? 글로리 같은 거 있지? 이거 유튜브로 보면 금방 보잖아. 핵심적인 거는 보잖아. 그런데 뭐야? 그렇게 보면은 나 문학 작품의 압도적인 길이. 그러니까 보통 글로리가 엄청 길잖아. 그 요약해서 보면은 그 뭐야, 다 너무 긴 거를 갖다 짧게 보니까 너희들이 핵심만 볼 수 있는 장점이 있다는 얘기야. 근데 전체 구성을 아는 데는 부족하게 된다는 얘기지. 요약본의 장단점을 얘기하는 거야. 됐습니까?
네.
자, 갑니다. 37번. 자, 37. There is no doubt. 자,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The length of some literary works is overwhelming. 일부 문학 작품의 길이가 압도적이라는 것에는, 즉, 여러분들, 책을, 해리포터 엄청 길잖아. 근데 영화로 보면 뭐야? 짧잖아. 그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해리포터라는 책이 너무 긴 거를 갖다, 너무 긴 거는 요거, overwhelming, 왕별표입니다. 압도적인. 필수어휘야. Overwhelming, 압도적인. Reading or translating a work in class hours after hours, week after week. 몇 주 동안, 몇 시간. 그리고 작품을 수업 시간에 작품을 갖다가 읽고 번역한다는 것은 can be such a boring experience. 너무 지루한 경험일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 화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Such a 형명, 여기 such a 형명에서 명이라고 딱 써줘. experience에다가. 여러분들 이 구문을 알고 있을 겁니다.
So A. 이게 너무 A에서 B하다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선생님이 뭐라고 해주면 so that 구문이라고 했습니다. 이거 똑같은 게 있으냐? 바로 such입니다. Such A. 요거는 이제 명사라는 걸 알아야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지금 써놨죠. 따라서 여러분들은요, experience라고 하는 명사가 나왔기 때문에 such 위에다가 so x라고 표시해 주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미 출제됐죠. What x는 기본이고요. 됐습니까? 좋습니다. 너무 지루한 경험이라서 that many students never want to open a foreign language book again. 자, 많은 학생들은 외국어 서적을 다시는 열고 싶지 않습니다. 자, extracts provide one type of solution. 발췌본은 한 가지 해결책을, 한 타입의 해결책을 갖다가 제공합니다. 얘들아, extracts 왕별표. 이 글의 주제거든. 발췌본, 요약본을 얘기하는 거야. 좋아. 저 주제가 딱 나왔지. 여기 있는 거는 그리고 3번 문장에다가 주어진 문장의 위치라고 써줘. 왜? 4번부터 extracts의 장점, 단점 쭉 나오기 시작하거든. 자, 4번. The advantages are obvious. 장점들은 분명합니다. Reading a series of passages from different work produce more variety. 자, 다양한 작품들로부터 passages, 단락, 이어지는 단락을 갖다가 읽는 것은 많은 다양성을 갖다가 만들어냅니다. 교실에서에서. 여기 중요한 표현. Variety 별표, 다양성. 그리고 variety에다 A라고 써줘야지 돼. 왜냐면은 뒤에 나오는 so that 그래서 the teacher has a greater chance of avoiding monotony. 단조로움을 피할 수 있는 더 큰 가능성을 교사는 갖게 됩니다라고 했죠. 이 monotony가 B야.
그래서 A, B에 들어간 말로 알맞은 말을 고르시오 설고 문제였지. 너희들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문제야. A, B. Variety, 다양성, monotony, 단조로움, 반대말 정확하게 쓸 줄 알아야 됩니다. While giving learners a taste, at least, at least, at least는 소괄호 쳐주고 필요가 없는 말이에요. 최소한. Learners, 배우는 사람들에게 a taste, 맛을 갖다가 주면서, 즉 맛을 보여주면서 of an author's special flavor, 작가의 특별한 묘미에. On the other hand, 연결사 1이라고 써줘. 연결사 A야. 반면에 a student who is only exposed to bite-sized chunk will never have the satisfaction of knowing the overall pattern of a book. 자, 괄호부터 해석해 주도록 할게. 자, bite-sized chunk, 짧은 토막에 노출된 학생들은, 즉 요약본에 노출된 학생들은 will never have, 자, 결코 안다는 만족감을 갖다가 가질 수가 없다는 얘기야. 전반적인 책의 구성을. 얘들아, bite-sized chunk, 이번에 유력합니다. 형광펜 쫙 쳐주십시오. Bite-sized chunk. 자, 요거의 함축 의미는 뭡니까, 체니야? Bite-sized chunk. 영어로 한 단어? 그 extract 정확하게 알고 있군요. 그리고 그것은 is after all, after all은 소괄호 쳐줘. 결국이라고 별 쓸모도 없는 말이야. 그리고 그것은 which is the satisfaction most of us seek. 그렇지. 대부분 우리가 찾고자 하는 만족감입니다. When we read something in our own language. 자, 모국어로 된 어떤 것을 읽을 때 라고 얘기했습니다. 됐죠? 다음 moreover에 당연히 여러분들은 B라고 적어야지 됩니다. 게다가 더욱이 there are some literary features. 몇 가지 문학적 특징이 있습니다. That부터 얘들아 여기 있는 거 excerpt에다가 괄호 쳐주고 cannot be adequately illustrated. 자, 충분히 설명될 수 없는 특징들이 있다고 했어. 뭐에 의해 가지고서는 a short excerpt. 그렇지. 짧은 발췌본에 의해서는. 즉, the development of plot and character. 줄거리나 등장인물의 전개. For instance, 예를 들어, some the gradual involvement of the reader. 독자의 점진적인 몰입이야. That this implies. That this implies는 괄호 쳐주고 앞에 있는 involvement에다 화살표 표시.
그것이 함축 의미하는 또는 내포하는 또는 the unfolding of a complex theme, 복잡한 주제를 갖다가 펼치는 것. Through the juxtaposition of contrasting views, 대조적인 관점의 병치를 갖다가 통해 가지고 라고 했습니다. 여기 있는 거 juxtaposition 꼭 외우고 병치. 함께 위치를 잡고 있는 걸 얘기해 주는 겁니다. 그리고 요거를 보십시오. 요거는 여러분이 두 개 화면을 갖다가 보고 두 개를 갖다 빈칸. cannot be부터 short excerpt까지 빈칸 A, through부터 views까지 빈칸 2입니다. 됐습니까? 좋았어.